i30 헤드라인 누수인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 얼룩이 이렇게 가 있죠. 그리고 반대편도 이미 물자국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관련된 부분을 탈거해서 어느 쪽에서 물이 들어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보통 i30은 이 프레임 깨져서 누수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지금 프레임 재고도 요즘에 국산차 썬루프 부품 구하기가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금액도 예전보다 많이 올랐고요. 한번 어떤 부분이 이상이 있는지 찾아볼게요. 자, 지금 이게 한쪽만 새는 게 아니고요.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쪽. 정말 다행인 건 이쪽에 물이 떨어졌는데 기가 막히게 여기 안쪽에 앰프로는 안 갔어요. 이쪽으로 떨어져서 일로 떨어지고 일부는 여기를 탔습니다. 그죠? 물들이 다행이네요. 그죠? 반대편도 물이 떨어졌는데 여기는 뭐가 이렇게 안쪽에는 많이 뭐가 없어요. 물이 많이 보입니다. 네, 지금 내시경 카메라 이용해서 문제가 있는 부분 체크하고 있어요. 네, i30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원래는 FM대로는 이 프레임을 바꿔야 됩니다. 프레임이 많이 깨졌어요. 양쪽이 다. 일단은 좀 살려보자고 하셔서 살려볼게요. 경화 작업하고 2차 방수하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1호 누수 테스트 시스템이 시공되어 있는 아름다운 캡틴홍 매장을 보고 계십니다. 네, 얘는 실내에서 비가 내리는 시설입니다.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2차 방수하고 보여드릴게요. i30 누수로 입고되는데요. 원래 지금 프레임이 금이 좀 많이 갔어요. 한쪽만 간 게 아니고 양쪽이 다 가서 원래는 교체를 하면 좋은데 고객님께서 최대한 다른 부분은 이상이 없으니 금간 곳을 방수를 해달라고 입고하셨습니다. 자, 어제 입고돼서 위아래 금간 곳 확인해서 이중으로 방수했어요. 테스트 해볼게요. 두 번 테스트 할 건데요. 처음에는 강제로 물을 붓고요. 두 번째는 실내에서 비 오는 시설이 돼 있는, 예, 보이시죠? 유리 때문에 안 보이나? 누수 테스트 시스템이 돼 있는 캡틴홍 매장에서 두 번째 비가 오는 강제로 비를 내려서 테스트도 해볼 겁니다. 먼저 물을 강제로 부어볼게요. 자, 물을 지금 강제로 붓고 있어요. 이러면 물이 바로 들어왔어요. 물이 바로 실내로. 그래가지고 여기서 물이 고여서 일로 떨어졌거든요.
한 방울도 안 들어오는 거 지금 확인합니다. 그죠? 오케이, 이쪽은 됐네요. 지금 이게 양쪽 다 문제가 있는데요. 일단은 조수석은 완벽해요. 완벽하고 운전석도 볼게요. 운전석도 이렇게 얼룩이 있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테스트 해주세요. 강제로 물을 부으면 그냥 바로 물이 들어왔어요. 지금 물 붓는 거 보이시죠? 한 방울도 안 들어오는 거 영상으로 촬영해요. 이따가 말씀드렸듯이 국내 1호 작업, 실내에서 자동차 누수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누수 테스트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장비가 강제로 비를 내려 볼 거예요. 자, 첫 번째로 강제로 먼저 물을 부었는데요. 어제는 물을 부으면 바로 물이 떨어졌어요. 일단 첫 번째는 완벽하게 방수된 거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 실내에서 비가 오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1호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마 이 작업은 작업을 진행했던 지오 디자인에서 실용 신안을 진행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1호 자동차 누수 테스트 시스템 가동해 보겠습니다.
인레인시스템.
자, 국내 1호 자동차 누수 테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어요. 소나기가 오죠. 이렇게 해서 문제가 생기는지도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어요. 실내에서 비가 오다니 상상했던 일이 현실이 됐습니다. 자, 자동차 누수 방수 전문 캡틴홍, 이렇게 해서 10분 테스트 해볼게요. 자, 10분 테스트 했는데요. 지금 안에서도 영상 찍고 있습니다. 만약에 물이 들어왔으면 벌써 똑똑똑똑 반응이 왔을 텐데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자동차 누수 방수 시공 전문 캡틴홍.
대한민국1호 실내 누수 테스트 장비 인레인시스템이 시공되어 있는 캡틴홍, 완벽하게 방수된 거 확인 완료.
인레인시스템.